1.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 도롱뇽 알을 잡으러 갔던 초등학생 5명이 실종. 11년 후 2002년에 백골 상태로 발견됨. 두개골 골절 흔적 타살 가능성 높음. 하지만 범인과 정확한 사인, 동기는 아직도 미궁. 2. 이영호 유괴살인 사건. 1991 서울 서초구에서 기업인의 아들 9세의 유괴됨. 범인은 몸값을 요구했지만 아이는 이미 살해된 상태로 발견됨. 경찰이 여러 용의자를 추적했으나 결국 범인은 잡히지 않음. 한국 유괴 사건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사건 중 하나. 3. 이태원 살인사건. 1997 서울 이태원 한 햄버거 가게 화장실에서 대학생 조중필 씨가 피살. 당시 미국이 나서 패터슨과 에드워드리가 용의자로 지목됐지만 수사 미흡과 증거 불충분으로 장기간 미제로 남음. 2015년 패터슨이 미국에서 송환돼 재판 끝에 징역 20년 확정. 그러나 진짜 범인이 누구냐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이 많음.